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어느 새벽, 우크라이나에 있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이야기는 마치 신화처럼 복잡하고 드라마틱한 전개를 가지고 지금까지 무서운 재앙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의 사 호 원자로에서 시작됩니다. 그날 원자로에서는 안전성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이 테스트는 원자로가 비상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몇 가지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원자로의 설계 결함과 운영자의 실수가 겹쳐지면서 원자로의 안전장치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원자로 내부의 압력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재앙의 확산. 폭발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피해를 일으켰습니다. 원자로가 폭발하면서 방사성 물질이 대기 중으로 대량 방출되었고, 이로 인해 체르노빌과 인근 도시인 프리피아트는 심각한 방사능 오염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프리피아트는 원자력 발전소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살던 도시였는데 사고 발생 당시 약 사십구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었죠. 주민들은 급하게 대피해야 했고 자신의 집과 소지품을 거의 챙기지 못한 채로 떠나야 했습니다. 방사선은 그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로도 퍼져나가면서 유럽 전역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악령이 풀려난 것을 몰랐습니다. 그 악령은 바로 방사능이었어요. 이 방사능 악령은 공기 속으로 퍼져나가 바람을 타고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나라들까지 침범했습니다. 하지만 이 악령은 눈에 보이지도 냄새도 없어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서운 저주에 걸렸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일상생활을 계속했고 방사능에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노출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이 보이지 않는 저주는 사람들의 몸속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몰랐지만 점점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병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암, 백혈병, 폐암 등 여러 가지 병들이 사람들을 괴롭혔고 이 병들은 수십 년이 지나서야 나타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마치 숨어있다가 한참 후에야 그 본색을 드러내는 무서운 악령처럼 방사능은 사람들을 천천히 그러나 무자비하게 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르노빌 주변의 땅과 물, 식물들도 이 악령의 저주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 지역은 방사능이라는 악령에 오염되었고 그 오염은 단시간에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은 마치 영원한 저주에 걸린 것처럼 다시는 사람들의 터전이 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인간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었고 그곳에 남겨진 식물과 동물들은 모두 이 무서운 저주에 걸려 더 이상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고 직후 소련 정부는 사고의 심각성을 처음에는 숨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방사능 오염이 확산되면서 국제사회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사건의 규모가 드러났습니다. 이후 대규모 정화 작업이 시작되었고 체르노빌 주변 삼십 킬로미터 반경 지역은 체르노빌 배제 구역으로 지정되어 현재까지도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으로 남아있습니다. 체르노빌 사건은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과 그에 대한 적절한 대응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원자력 안전 규정이 강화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원자력 발전의 위험을 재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체르노빌의 유령 도시로 남아있는 프리피아트는 현대사회의 원자력의 잠재적 위험성을 상기시키는 상징적인 장소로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체르노빌의 비극은 단순한 재난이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악령 같은 방사능이 사람들과 자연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파괴한 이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전해지며 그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 전설은 우리에게 기술의 위험성과 그에 대한 신중한 접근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무서운 사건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 원자력 발전의 잠재적 위험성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원자력 발전의 안전성을 더욱 철저히 검토하고 규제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심각성을 보면 원자력 발전이 잘못되었을 때 그 피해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체르노빌 사건은 그 자체로도 무섭지만 그로 인해 드러난 방사능의 위험, 장기적인 건강 피해, 환경 오염의 지속성 등은 인류가 해결해야 할 큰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기술의 위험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더욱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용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인류가 에너지와 환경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만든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 것입니다. 체르노빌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우리에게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용과 안전한 기술 운영의 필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이야기로 현재까지 남아있습니다.